걸렸다.
잡았어?
예.
잘 잡으면 돼. 나보다 낫는데?
오이씨. 자, 안녕하세요. 활어티비입니다. 지금 현재 금요일 아침 새벽 5시 30분이고요. 오늘은 낚시를 가는데 남해를 가고 있어요. 남해 노량대교 쪽을 가고 있고요. 아, 이게 지금 무슨 짓인가 싶은데 다음 주에는 비가 온다 그러고 낚시 갈 시간은 딱히 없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새벽 일찍 나와가서 아침에 잠깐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고 있어요. 조금 있다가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가서 뭐 한 두세 시간 잠깐 하고 올 건데, 저번에 여수 갔을 때도 잘 할 줄 모르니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 잘 할 줄을 모르니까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가서 해보는 게 매일 뭐 남들 가는 거 조행기를 보거나 아니면은 글을 보거나 영상을 보거나 뭐 이렇게 큰 도움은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가서 직접 해봐야지 그래도 뭔가를 좀 더 빨리 배우지 않을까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피곤하네요. 너무 피곤하고, 낚시도 이게 보통 부지런해야 되고, 체력적으로도 좋아야 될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뭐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천천히 하나씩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일단은 오른쪽 방향으로 가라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서 열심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노량대교 바로 아래 그 해안가 쪽인데 아직 좀 날이 좀 어두워서 해가 살짝 뜨기를 기다렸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좀 조절 좀 하고. 왜 이렇게 꼬이냐? 왜 이렇게 꼬이지? 자, 불 한번 닦아보고. 자, 캐스팅 연습한다 생각하고. 줄이 어디 있는 거야? 걸렸다. 어? 뭐야? 뭐지? 에이, 뭐야? 잠깐만. 자, 뭔지 모르지만 에기를 한번 바꿔봤어요. 이걸 왜 이걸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야광 수평 에기? 자, 힘들다.
아이고, 아, 열받네. 왜 안 될까? 자, 여기 보면 바닥에 보면은 먹물 자국이 엄청 많은데, 오씨, 먹물 자국. 근데 나는 왜 한 마리도 못 잡지? 자, 노량대교에서 하다가 거기는 뭐 미끌림도 있고 뭐 좀 제가 잘 못하는 것도 있지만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여기 근처에 다른 방파제로 왔어요. 여기서 한번 해보고, 아마 여기서 하다가 이제 좀 이따 출근을 해야 돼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그거 엊그제 산 거야?
예. 오,
12만 원? 왔다 왔어. 뭐 물었는데?
예.
챔질을 좀 해야 돼. 이상하네.
챔질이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 조금인가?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은데.
오, 뭐야?
조금이네.
에? 잡았다.
이게 잡는 거야. 봐봐, 잡잖아.
야, 씨. 잡았다. 잡히네, 이게.
응? 아니, 깨지 마봐.
오,
뭐야, 잘 잡구만. 오자마자 잡아보구만. 어? 일단 넣어라.
네. 자. 오호.
낚싯대는 던졌으면 땅에 놓지 마.
아, 여기다 놓지 말고요.
괜찮아.
아.
아니, 우리 수건에다 못 놓잖아.
와. 아이고, 씨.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뭔가 왔는데? 뭐가 왔어. 아닌가? 아씨, 건졌다. 아씨. 뭐야, 이게, 씨. 일로와. <laughs> 자, 지금 밤 10시, 아, 밤 10시 한다. 오전 10시고요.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보고 마무리 할게요. 자, 오늘 쭈꾸미 두 마리 잡긴 했는데 갑오징어는 한 번도 구경 못 해봤고 마지막으로 던져보고.
아이씨. 자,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바다 구경 한번 하고, 저기 지금 굴 작업하네요, 굴. 자, 저는 이제 낚시를 끝내고 돌아가는 길인데 이제 바로 매장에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1시가 다 돼갔는데 오늘 가가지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오늘 쭈꾸미 2마리를 잡았고요. 갑오징어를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쭈꾸미 2마리, 그래도 뭔가를 잡았다는 거에 좀 기분이 좋고요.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어서 2마리 잡은 걸로 만족을 하고, 단지 갑오징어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는지 아니면은 못 느꼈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오징어를 한번 잡아서 입질을 한번 느껴봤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좀 그런 아쉬움이 있고, 뭐 낚시를 잘하는 게 아니라서 이제 천천히 자주는 못 가더라도 시간 날 때 한 번씩 가서 낚시를 해보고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면서 영상도 찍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일단은 저는 출근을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안녕.